월매출 1억 하시는 대표님이 사용하시는 주력 도매 사이트를 알아왔는데요. 정말 저렴한 도매 가격에 국내 제품을 빨리 받아볼 수 있고 샘플까지 받아보면서 제품 퀄리티까지 높은 사이트 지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머니공장 공장장입니다. 도매꾹에서 소싱을 하다 보면 곤란한 문제가 여러 가지 생기는데요. 특히 의류 같은 경우에는 저렴한 가격에 도매꾹에서도 소싱을 할 수 있지만 퀄리티가 낮거나 불량도 많고 중국에서 대량 사입해오는 도매꾹 물건의 특성상 사이즈도 엄청 작게 나와서 사이즈 반품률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높았습니다. 제가 허리가 32 정도 되는데 5X라지를 시켜도 작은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여기 제품은 한국인 체형에 맞춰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문제도 해결이 되고 국내 생산이라 퀄리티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사업자만 있으면 저렴한 도매 가격으로 받아볼 수도 있는데요. 이 사이트는 바로 신상마켓 남도마켓입니다. 흔히 의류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동대문에 가서 옷을 가져오시잖아요. 신상마켓은 동대문에 있는 가게들을 보기 편하게 카테고리별로 정리해 놓아서 어플로 주문까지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남도마켓은 남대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 사이트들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한두 개씩 소량으로 샘플을 구매해서 퀄리티 확인도 가능하고 상세 페이지를 만들 수 있다. 국내 생산이라는 점을 어필해서 상세 페이지나 상품명을 만들 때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 수 있다. 허접한 도매 사이트 상세 페이지가 아닌 높은 퀄리티의 모델 컷들이 많다. 국내 생산 제품이지만 도매 사이트 가격으로 저렴하게 사입할 수 있다. 의류 사이즈가 한국인 체형에 잘 맞아서 사이즈 미스로 인한 반품률을 줄일 수 있다 라는 점이 있었어요. GIF가 필수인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소량으로 샘플을 사서 필요한 상세 페이지 사진만 찍고 제가 입던가 지인에게 선물을 하고 있는데요. 또 처음에는 한두 개 정도 샘플 주문만 할 때는 어플로 주문하는데 추후에는 기재되어 있는 연락처로 다이렉트로 구매할 수 있어서 편리한데요. 도매꾹에서 5,100원에 판매하는 이런 장갑을 신상마켓에서는 3,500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 상단과 상품명에도 이렇게 어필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사용을 하다 보니 단점도 있었어요. 상세 페이지를 제공하지 않는 판매자가 간혹 있다. 도매꾹처럼 품절될 경우가 있어서 대량 사입하지 않는 한 계속 재고 문의를 해야 한다. OPP 봉투 포장이 되어 있지 않아서 상품이 오면 직접 OPP 봉투에 포장을 해서 보내야 한다 라는 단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옆에서 대표님이 하시고 들었던 내용으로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이 사이트를 알려주신 대표님의 방법은 우선 어플로 초반에 샘플을 구매하고 퀄리티도 확인하면서 상세 페이지까지 제작하고 그 이후에는 100개 이상 사입해서 OPP 봉투에 담아 배송을 보낸다고 하시는데요. 이 OPP 봉투는 쿠팡에 저렴하게 팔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진 않고 패션 의류 특성상 후킹 멘트나 셀링 포인트를 굳이 잡지 않아도 옷걸이에 걸려있는 사진이나 모델 컷 몇 장 정도로도 취향에 맞으면 충분히 판매가 일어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배송을 주문하면 큰 봉투에 옷을 겹쳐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는데요. 주의할 점은 추후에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사입할 경우 부가세 신고가 매달 5일 안에 요청이 돼야 처리를 해준다고 하니 꼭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시즌 상품을 소싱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하셨는데요. 유행 상품이나 시즌 상품들이 빨리빨리 업데이트가 되고 카테고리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소싱 걱정은 거의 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사이트에서 판매하냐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도매 사이트 상품보다 퀄리티도 높고 저렴한 가격에 가져올 수만 있다면 늘어난 마진으로 광고비를 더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으니 굉장한 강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의류나 패션 잡화 쪽은 판매되는 키워드도 굉장히 많고 수요가 많은 만큼 광고에 대해서 조금만 공부한다고 하면 금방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카테고리이기도 해서 저도 자주 보고 있는데요. 신상마켓에서 소량으로라도 사입을 해서 2,000원대인 편의점 택배를 이용해서 사입 판매 시스템을 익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힘들게 위탁 판매를 하지 않아도 한 달에 적게는 30만원, 많게는 300만원 이상 벌어갈 수 있는 용돈벌이 초현실적인 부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 지인이 먼저 시작을 해서 이 부업만으로 한 달에 100만원씩 적금을 넣고 계신다고 해서 저도 알아왔는데요. 돈 되는 정보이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모두 돈을 찍어내는 그날까지 머니공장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